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민중기 특검에 대한 지금 의혹이 나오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김건희를 수사하고 있는 민중기, 네, 주식 거래 의혹, 파장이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. 참 기가 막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. 네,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법조개혁을 강력하게 해야 돼요. 이 판사, 검사, 변호사, 완전 분리양성, 그리고 분리시험, 사법고시를 보완하되 판사고시, 검사고시, 변호사고시를 딱 분리해서 판사는 판사만, 검사는 검사만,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끔 만들어야 된다. 그리고 완전 이들에 대한 감시체제를 강력하게 해야 돼요. 이거 하나의 법조가 이 권력이 됐거든요, 권력. 그런데 이 법조 비리, 요즘에는 또 이 경찰 수사권이 높아졌다 그러니까 또 경찰들이 로펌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? 또 이렇게 특검하다가 다시 로펌으로 가고, 네, 그러면서 로펌이, 로펌에서 또 각종 문제가 일어나고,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정말 반복적이다, 반복적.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